오늘은 누가복음 13장 6절로 9절 말씀에 근거해서 기회가 많지 않습니다 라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어릴 때 인천 연안부두를 건설했어요. 제가 연안부두 일을 했다는 것이 아니고 제가 어릴 때 연안부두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른들이 나와서 일하고 준설선이 확 와서 모래를 파내고 그리고 거기 방파제를 만들고 새로운 항구 하나를 만들었죠. 오늘날의 항구들은 이렇게 방파제를 설치하고 해안을 준설해서 큰 배가 해안에 바로 접안할 수 있도록 시설을 만듭니다. 부두를 만들었다고 하죠. 근데 이런 현대적인 항구가 있기 전에는 배들이 밀물때를 기다렸다가 항구에 들어갈 수 있었는데 해안이 얕기 때문에 큰 배들은 못 들어왔어요. 그래서 먼 바다에 있다가 밀물때, 만조 때 물이 가득 차면 그때 배들이 해안에 들어와서 짐을 내리기도 하고 싣기도 하고, 그러다가 물이 빠지면 배는 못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해안을 잘 만들고 부두를 만들어서 언제든지 배들이 큰 배든 작은 배든 들어와서 짐을 싣고 내리고 마음껏 출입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편리한 세상이죠. 이렇게 배들이 먼 바다에서 물때를 기다렸다가 밀물때 항구로 들어오기를 기다리는 선박들, 이런 상황을 라틴말로 오포르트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부두 쪽으로 조류가 바뀌기를 기다렸다가 항구 밖에서 대기하는 선박이라는 뜻입니다. 이 오포르트라는 말에서 나온 말이 영어의 opportunity, 기회라는 말입니다. 원래 이 라틴 말에서 나온 말이에요. 기회라는 말은. 선장과 선원들은 그 밀물때를 위해 준비하고 기다렸습니다. 그 순간을 놓치면 조수가 한번 또다시 밀려들기를 기다려야 하기 때문에 오랜 시간을 밖에서 대기해야만 했어요. 세계적인 작가였던 셰익스피어라는 사람은 이런 단어의 배경을 잘 활용해서 유명한 글을 썼습니다. 이런 글을 썼어요. 인간 사이에는 간만이 있나니 만조를 타면 행운에 이르거니와 놓치면 삶의 그 모든 항해가 얕은 곳에 불행에 매이게 된다. 그러한 만조 위에 우리는 지금 떠 있나니 물때가 맞을 때 흐름을 타야 하거니와 그렇지 못하면 우리의 모험은 실패한다.
성경에는 이 기회에 대한 이야기가 종종 나옵니다. 가장 잘 알려진 구절이 에베소 5장 16절 말씀인데요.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모든 기회를 잡으라는 뜻이에요. 이처럼 모두가 기회의 중요성을 말하며 지나가버린 기회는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비유는 두 가지 아주 중요한 의미를 말하고 있어요. 하나는 회개할 수 있는 기회, 또 하나는 일을 할 수 있는 적절한 기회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구절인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보면 전혀 회개하지 않았던 갈릴리 사람들과 실로암 망대 사람들에게 내려진 하나님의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본문으로 이어지는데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에게 회개의 기회를 충분히 주시지만 그 인내에는 한계가 있다 하는 것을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문 다음 구절에는 18년 동안이나 귀신에게 사로잡혀 병들었던 한 여인을 고쳐주시는 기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께서는 16절에서 그러면 18년 동안 사탄에게 매인 바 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치 아니하냐? 라고 안식일에 병을 고쳐주는 것에 대해서 책망하는 회당장을 나무라고 계십니다. 이것은요, 일할 수 있는 적절한 기회가 언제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이 말씀을 중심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많지 않은 기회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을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회개의 기회를 놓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사람이 잘못하면 내가 잘못했습니다 말을 해야 되는데 기다려요. 저 사람이 나한테 미안하다고 잘못했다고 말하기를 기다려야 되는데, 기다려야 되는 게 아니라 기다리고 있는데 끝까지 잘못했다고 안 해요. 미안하다고도 안 해요. 그러면 그렇지, 그 인간이 그렇지 뭐 하고 이제 내가 다 포기했어요. 그렇게 한참 지났어요. 1년, 2년 지났어요. 그때 와서 내가 그때 미안했어요. 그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이미 내 마음이 정리가 돼버린 상태거든요. 미안했어. 그럼 우리가 뭐라 그래요? 그럴 수 있지 뭐. 그러고 지나가 버려요. 관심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진짜 그때 그 골든타임이라고 하죠. 그때 가서 정말 죄송하다고 하면 같이 뺨이라도 한 대 때린다든가 손을 꾹 잡는다든가 같이 운다든가 그렇게 해서 풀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가슴에서 이 사람은 나쁜 사람으로 딱 낙인이 찍혀져서 영원히 안 풀려요. 그거요. 회개의 기회, 하나님 앞에 우리가 범죄했다면 그 회개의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돼요.
제가 지난 주간에 우리 최영민 집사님하고 김연아 집사님께 전화를 했어요. 두 사람 따로따로. 근데 두 사람 대답이 똑같아요. 신기했어요. 쟤네들 둘이 군대 가서 훈련받고 왔나? 이렇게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목사님 다음 주부터 복귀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무슨 복귀에 휴가 갔다. 그래 맞다. 휴가 갔으니까 복귀하는 게 맞네요. 김연아 집사님 똑같이 그래요. 목사님 다음 주부터 복귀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운전하고 가면서 막 웃고 갔어요. 두 사람이 똑같이 복귀하겠대요. 최영민 집사님도 복귀하겠대요. 자기가. 복귀하는 거 맞네요. 그리고 오늘 복귀했네요. 아니야? 아, 복귀한 거 아니야? 떠들지 마라. 니들 바깥 어두운데 내 쫓긴다. 추운데 거기서 슬피 울며 일을 갈 수 있다. 이따가 간식 줄 때 못 받는 그런 고통이 있을 수 있다. 세계적인 부흥사였던 빌리그레이엄 전도대원 중에 단 피아트라고 하는 분이 있었습니다. 이분이 어느 날 경제계 대부였던 어떤 대그룹의 회장을 전도하기 위해서 그 사무실을 찾아갔습니다. 그 회장님은 그리스도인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찾아와서 이야기하는 도중에 그 회장이 이렇게 말합니다. 피아트한테요. 나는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것에 매우 흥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100만 불짜리 사업 계약을 하기 위해서 두 사람이 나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가야 합니다. 이 일을 마치고 오늘 밤에 당신한테 전화할 테니까 그때 만나서 이야기를 합시다. 그래서 100만 불짜리 사업 계약을 위해서 이 사람은 갔고 피아트는 집으로 돌아와서 저녁 때 전화를 기다립니다. 전화가 안 와요. 한밤중까지 기다렸는데 전화가 안 와요. 그렇게 날이 밝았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조간신문을 읽는 중에 사회면에 바로 그 회장이 지난밤 9시 30분에 병원에서 사망했다는 기사를 읽었습니다. 이 피아트는 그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어서 병원으로 찾아갔어요. 병원 당국자는 이렇게 그 당시 상황을 알려줍니다. 어제 초저녁에 응급실에 실려온 이 회장은 급한 숨을 몰아쉬면서 내가 왜 그걸 못했을까? 내가 왜 그걸 못했을까? 라는 말을 계속 되풀이하다가 사망했습니다. 무슨 꼭 해야 할 말이 있었던가 봅니다. 이렇게 말해줬어요. 우리는 세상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 돌아가야 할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그 기회를 미루다가 기회를 놓친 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될 수도 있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분명한 진리는 온전한 회개 없이는 그리스도 안에 머물 수 없으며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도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빛과 어둠이 공존할 수 없듯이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리 작은 죄라 할지라도 죄를 가진 채로는 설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비유에 등장하는 무화과 나무는 이스라엘 백성, 즉 성도들이며 주인은 하나님, 과원지기는 하나님의 일꾼들, 즉 사역자들을 의미합니다. 주인은 포도원에 포도나무가 아닌 무화과를 심었어요. 포도원이면 포도나무를 심어야 되잖아요. 근데 포도원에 무화과나무를 심었어요. 무슨 뜻인가요? 이 무화과나무가 주인의 특별한 관심과 사랑의 대상이었다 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아마 주인의 식탁을 위해서 특별히 포도원 주위에 심었을 겁니다. 포도원이니까 포도나무가 이미 있었다는 거고요. 그 주변에 아마 무화과를 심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당연히 무화과나무에 대한 주인의 관심도 많았다 하는 걸 알 수 있는데, 주인은 열매가 열리는 계절이 되면 무화과나무를 살핍니다. 근데 그때마다 번번이 허탕을 치고 돌아왔어요. 3년 동안이나 빈손으로 돌아온 주인은 과원지기를 불러서 말합니다. 땅만 차지하고 열매 맺지 못하는 저 무화과 나무를 찍어버려라. 그래도 아쉬움이 남은 이 과원지기는 주인에게 한 번 더 기회를 달라고 합니다. 이 한 번은 1년입니다. 내년 무화과 철을 말하는 거죠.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고 말해요. 이번에 내가 특별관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열매가 없으면 그때는 주인의 뜻대로 찍어버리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에서 불러내어 백성으로 삼으신 성도들에게 특별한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계십니다. 여러분에게 특별한 관심을 갖고 계시고 여러분에게 특별한 사랑을 갖고 계신다, 그 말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성도들의 풍성한 열매를 기대하신다는 말이고요. 쓸모없는 가지는 자르고 거름을 주는 등 삶의 모든 환경이나 조건들을 하나님께서 다 조성해 주시고 필요 없는 것들은 자제하시고 우리가 잘 살아가도록 환경을 만들어 주셨다, 그 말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기다리십니다. 열매 맺도록. 1년을 기다리고 2년을 기다리고 3년을 기다리셨습니다. 근데 열매가 없어요. 요한복음 15장 2절에 보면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자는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제해버리시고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느니라 말씀합니다.
통상 유실수 묘목은 심은 후에 한 5년 정도는 제대로 열매를 맺지 못한다고 합니다. 저는 유실수를 길러본 적이 없는데요. 어떤 책에 보니까 이렇게 써 있어요. 자라는데 영양분을 다 사용하기 때문에 자라는데 신경 쓰고, 그리고 보통 3년, 5년 지나서 열매가 맺는다고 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열매를 구하신 것은 열매 맺을 연한이 찬 이후부터를 얘기하는 겁니다. 열매 맺을 연한이 찬 그 이후부터 열매를 찾기 시작하시는데 계속 열매가 안 맺혀요. 이렇게 관심이 많은 만큼 기대도 크시고 간섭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어떤 것도 하나님은 용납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깊은 사랑은 성도들이 잘못 갈 때 징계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그게 관심이고 그게 사랑이에요. 히브리서 12장 5절 6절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을 잊었도다. 일렀을 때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 받을 때 낙심하지 말아라. 주께서 그 사랑하신 자를 징계하시고 그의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니라 말씀합니다. 성도를 향하신 하나님의 징계는 회개의 기회입니다. 열매를 맺어야 할 시기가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무 열매를 맺지 못하는 나무를 찍어버리라고 하셨는데요. 이건 하나님의 준엄하신 심판의 선언입니다. 그러나 심판은 즉시로 집행되지 않았습니다. 회개의 기회를 한 번 더 주심으로 판결에 대한 집행을 유예하신 거예요. 법적 용어로요, 집행유예. 이 기간 지나면 집행해버리겠다는 거예요. 이런 심판의 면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심판은 이미 이루어졌지만 집행이 보류된 것뿐입니다. 마치 세상 법정에서 집행유예 처분을 받은 것과 똑같아요. 요한계시록 3장 19절에 보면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9절에서는 유예기간 동안 열매를 맺으면 사죄 선언이 내려지겠지만 여전히 열매가 없으면 이미 선언된 대로 심판을 집행하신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성도에게 주어지는 기회는 마냥 계속되지 않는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신앙생활 엉망으로 하지 마세요. 우리 인생이 그렇게 길지 않더라고요. 100세 시대, 그러니까 여러분 다 100세까지 살 것 같으세요?
100세 시대, 그러니까 사람들의 그 수명이 연장된 건 사실인 것 같아요. 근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 현재 우리나라 국민들의 평균 수명은 76세에서 78세입니다. 남자는 76세, 여성은 78세. 80이 넘으면 오래 사는 거예요. 진짜 오래 사는 거예요. 90 넘으면 5%만 살아남아요. 100명 중에 5명 사는 거예요. 그리고 한 명 살아남는 거 가지고 100세 시대라고 하는 거예요. 한 분이 살아남으면. 여러분 스스로 그렇잖아요. 부모님 돌아가셨습니다. 언제요? 안 됐네. 연세가요. 90세가 넘어 94세요. 아, 그러면 뭐 오래 사셨네. 이렇게 말하잖아요. 안 됐어. 100세를 못 채우고 이런 생각 안 하잖아요. 엊그저께 제 동기 목사님 만났는데 어머니가 돌아가셨대요. 연세가 어떻게 되냐면 94세래요. 저부터도요. 아, 그래요? 많이 사셨네. 장수하셨네. 뭐 막 슬퍼하거나 안타까워하지 않았어요. 90이 넘었으면요, 100명 중에 5명 살아남는 거예요. 90세까지는. 85세 넘으니까 15명만 살고 85명이 죽어요. 85세가. 그러니까 100세 시대 그러면 다들 100세 살 것처럼 그렇게 혼돈하고 착각하지 마세요. 80살고 칩시다. 여러분이 경제활동하고 누구 도움받지 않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는 날이 얼마나 될까요? 저도 이렇게 보면요, 지금 평균 연령으로 보면 앞으로 저 10년 있으면 죽는다는 거잖아요. 근데 10년 동안 제가 건강하게 누구 도움 안 받고 내 마음대로 활동할 수 있을까요? 그랬으면 너무 감사하겠고요. 누가 부축해줘야만 일어나고 누가 도와줘야만 걸어가고, 그건 사는 게 아니잖아요. 연명하는 거지. 누가복음 13장 25절을 보면, 또 마태복음 25장 10절 이하에 보면 기름을 예비하지 못했던 다섯 처녀들이 뒤늦게 기름을 준비해서 혼인집에 도착했지만 이미 문이 닫혀 있었어요. 야곱에게 아버지의 축복을 빼앗긴 에서도 뒤늦게 장자의 명분을 판 것을 후회하면서 통한의 눈물을 흘렸는데 회개할 기회를 찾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기회가 있을 때 회개의 기회를 잡으셔야 합니다. 내일이면 너무 늦어요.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거 있으면 모두 다 회개하고 그 부분은 완전하게 해결하고 넘어가야 합니다. 또 하나, 일할 수 있는 적절한 기회를 놓치면 안 됩니다. 이 연말이 다가오고 있어요. 내년에 일할 일꾼을 세워야 합니다.
서로 안 하겠다고 다 미루면 누가 해요? 예수님이 오셔서 하셔야 되겠죠? 그래요? 예수님이 우리 서인천제일교회 오셔서 내년에 남전도회장, 여전도회장, 통합회장을 해요? 남녀전도 통합회장. 아, 그것도 멋있는데. 그건 안 돼요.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 다음에 나오는 말씀 중에 안식일에 18년 된 병자를 고치시는 주님의 사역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18년 동안이나 귀신에게 사로잡혀 병을 앓고 있는 여인을 불쌍히 여기시고 즉시 고쳐주셨습니다. 이 일을 본 회당장이 고침받은 여인에게 막 화를 냅니다. 일할 날이 엿새가 남아있으니까 그때 와서 고침받아라. 안식일은 하지 마라. 이렇게 말해요. 안식일에 병 고침 받지 말고 안식일 아닌 다른 날 와서 받으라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회당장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나 마구에서 풀어내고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않느냐? 그러면 18년 동안 사탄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치 아니하냐? 무슨 말입니까? 일할 수 있는 적절한 기회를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동물들에게 꼴을 먹이고 물을 마시고 자기 거라고 자기 재산이라고 그거는 안식일에 다 하면서 왜 사람은 고치면 안 되냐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 말씀인가요? 안식일을 범하면 사람은 병 고치는 것도 안식일을 범했다고 정죄하면서 지네 소나 양이나 동물들한테 먹을 것도 갖다 주고 물도 갖다 주고 운동도 시키고 하잖아요. 왜 그건 동물들한테 하는 건 되면서 왜 사람한테는 하면 안 되냐는 거예요. 도움을 필요로 하는 불쌍한 사람에게는 다음 기회를 말하는 것이 옳지 않습니다. 다음에 만날 때 도와줄게. 이건 옳지 않아요. 다음이 없다니까요. 무화과 나무가 열매를 맺는 것은 자신에게 주어진 가장 적절한 때에 맺어야 합니다. 그러나 자신의 때를 넘기고서도 열매를 맺지 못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은 한 번 더 기회를 주십니다. 이제 그 기회마저 놓친다면 다시는 열매 맺을 기회마저 없어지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잘려나가니까. 뉴욕을 떠나 샌프란시스코로 향하던 여객선 센트럴 아메리카호가 한밤중 바다 한가운데서 기관 고장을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구조 요청 신호를 보냈는데 마침 그 부근을 지나던 어떤 상선이 구조 요청 신호를 듣고 항로를 바꿔서 이 센트럴 아메리카호 옆으로 왔습니다. 가까이 왔어요. 근데 선장은 이 아메리카호 선장한테 승객들을 모두 다 자기 배로 옮겨 태우도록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그때 아메리카호 선장은 이런 말을 합니다. 지금은 때가 밤중이고 사람들을 이 밤중에 당신 배로 옮겨 태우는 것은 위험하다. 또 우리가 밤에 이 배를 기관을 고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잠시 좀 떨어져서 가까운 곳에 가서 기다려주면 어떻겠냐. 그래서 그 상선이 그 배에서 좀 떨어진 곳에 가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근데 동이 트기 전에 마지막 교신이 있은 지 약 1시간이 지났을 때 이 아메리카호는 모든 승객을 태우고 한 명도 빠져나온 사람 없이 다 태우고 바닷속에 가라앉아 버렸어요. 여러분, 주의 일을 미루지 마십시오. 내일은 오늘처럼 태양이 떠오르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전도가 됐든 봉사를 하든 지금 할 수 있을 때 하십시오. 할 수 있을 때 하지 않으면 두고두고 후회하게 될 거예요. 지금 가는 길이 잘못되었다고 생각된다면 즉시 걸음을 돌이켜야 합니다. 아메리카호 선장처럼 아직 내가 뭔가를 할 수 있으니까 최대한 노력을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하나님께 의지해야겠다, 이런 생각인가요? 일할 수 있는 적절한 기회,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적절한 기회는 그리 많지 않아요. 하나님의 탄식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이사야 5장 1절 2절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나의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나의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나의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돌을 파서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그 안에 술틀을 팠었도다. 좋은 열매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혔도다. 하나님의 탄식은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회가 많지 않아요. 정말 기회가 많지 않아요. 우리가 이 땅에 숨쉬고 살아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감사하잖아요. 아, 나는 얼마를 가졌고 내 아파트를 있고 그런 거 하나도 신경 쓰지 마세요. 얼마 전에 어떤 목사님들 모임에 갔는데 그 중에 어떤 분이 저한테 그래요. 뭐 이런저런 이야기 하다 말고 갑자기 저한테 목사님도 아파트 있죠? 그래요. 제가 말문이 딱 막혔어요. <laughs> 우리 동네 아파트 많어. 목사님 아파트 사놨잖아. 저한테 그래요. 그래서 없는데? 안 샀는데? 그때 그분이 더 이상 말을 못해요. 그냥 얘기를 막 했는데 당연히 있을 걸로 생각했는데 없다고 하니까, 안 샀다고 하니까 더 이상 말을 못하고 우물우물하고 딴소리 하더라고요. 그런 거 하나도 안 중요해요, 여러분. 지금 내 마음에 이렇게 해야 되는데 라는 감동이 있습니까? 그건 성령께서 주시는 생각이에요. 그 기회를 자꾸 거부하고 묵살하면 그 기회는 영영 돌아오지 않아요. 벌써 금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한 해 한 해 연말을 맞이하다 보면 어느 순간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 가 있을 겁니다. 회개할 기회든지 일할 수 있는 기회든지 적절한 기회가 그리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미루지 마세요. 미루면 기회가 없어요. 잊지 마십시오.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가 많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도 많지 않아요. 한 번입니다.